사람을 만날 때 말을 아껴라. 여러분들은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처음 만난 사람에게 너무 많은 이야기를 했다가 나중에 아, 괜히 말 많이 했나? 하고 후회했던 적이나 아니면 너무 솔직하게 털어놨다가 오히려 상대가 나를 가볍게 보는 느낌을 받은 적은 없으신가요? 사실 말을 많이 하면 오히려 손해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처음 만난 사람에게 너무 많은 걸 보여주면 신비감도 사라지고 상대가 나를 쉽게 판단할 기회만 주게 되죠. 반대로 말을 아끼는 사람은 더 신중해 보이고 무게감 있는 인상을 남길 수 있어요. 그렇다면 어디까지 말하고 어디서 멈춰야 할까요? 말을 아껴서 인간관계에서 손해볼 일이 없도록 이 영상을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인간관계에서 함부로 들추면 안 되는 5가지. 첫 번째, 다른 사람의 잘못을 들추지 말라. 누군가 잘못을 지적했을 때 기분이 좋은 사람은 쉽게 찾아볼 수 없을 것이다.
I am fine. How are you? I'm so sad. I'm thinking.
과장해서 말하면 이 세상 어디에도 없다고 말할 수 있을 정도다.
I am fine.
그렇기에 우리는 타인의 잘못을 절대 지적해서는 안 된다. 사람들은 종종 자신의 실수는 별거 아닌 인간의 당연한 행위로 여기면서 남의 실수에는 과도한 관심을 갖고 비난하기도 한다. 일부는 타인의 잘못을 가지고 자신이 더 낫다는 위안거리로 삼거나 자신의 결함을 감추려고 할 때 타인의 잘못을 이용한다. 하지만 실제로 그 잘못이 어땠는지 사실관계조차 자세히 확인하지 않고 다른 사람의 이야기만 듣고 그것을 사실로 받아들이고 비난하는 무책임한 행위가 많다. 어떠한 경우에도 타인을 부당하게 대하면 결과적으로 본인에게 해가 되며 이는 실질적으로 인간관계를 해친다. 설령 타인의 잘못이 사실이라 할지라도 진실을 말함으로써 관계에 금이 갈 수 있다. 진실을 말하는 것이 신뢰를 위해 필요한 경우도 있지만 인간관계에서는 부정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는 상황이 대다수다. 특히 타인으로부터 잘못을 지적당한 사람은 대부분 자존심에 상처를 입고 화가 나기에 높은 확률로 상황이 악화될 수 있다. 잘못을 지적하는 행위는 적절한 시기와 장소에서 이루어져야 하며 그렇지 않은 경우 상대방에게 원수가 될 수 있고 나에게 좋을 게 하나도 없음을 명심하라. 두 번째, 비밀은 딱 한 번만 듣고 다시는 꺼내지 말라. 누군가에게 비밀을 들으면 그것을 마음 깊이 묻어두어야 한다. 비밀을 공유하게 됐다는 것은 상대방의 신뢰를 받았다는 의미이기 때문이다. 그 신뢰를 저버리지 않기 위해서라도 들은 비밀은 다시 입 밖에 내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 비밀을 공유함으로써 혹시 모를 약점이나 취약점을 상대방에게 드러내는 행위는 신뢰를 바탕으로 한 관계에서 매우 민감한 문제가 된다. 친한 사이라 해도 대화 도중 상대방이 비밀로 하고 싶은 것을 가볍게 언급하는 것은 상대방을 크게 실망시킬 수 있다. 비밀을 쉽게 발설하는 행동은 우정과 신뢰를 훼손할 뿐만 아니라 갈등의 원인이 되기도 한다. 상대방이 조언을 구하지 않았다면 비밀을 다시 언급할 필요는 없다는 점을 명심해야 한다. 때론 이거 너만 알고 있어 라는 말로 시작되는 대화가 결국은 모두가 아는 비밀이 되어버리는 상황이 되는 경우가 많다.
세 번째, 상대의 부족함을 들추지 마라. 인간관계에서 상대방의 부족함을 거론하는 것은 생각보다 자주 일어나는 일이다. 가장 많이 부족함을 들추는 순간은 다툼이 일어날 때이다. 가정에서의 다툼이나 책임을 물을 때 같이 상대를 비난하는 상황에서 주로 나타난다. 부족한 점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는 상대방을 어떻게든 낮추려 하며 그 사람을 밑으로 찍어 누르려고 한다. 그렇기에 누군가의 부족함을 지적할 때 그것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는 사람은 드물다. 잘못이 있어 책임을 져야 할 때조차 같은 얘기를 반복하면 상황은 악화된다. 계속해서 부족함을 지적하면 상대의 방어기제만 생겨나며 관계에 금이 갈 수 있다. 실제로 상대의 부족함을 지적하는 것이 크게 도움이 되지 않는 경우가 많기에 결국에는 문제만 더 복잡하게 만들 수 있다. 상대방의 부족함을 드러내는 것은 대부분의 경우 잔소리로 여겨질 뿐이며 서로를 비난하는 나락으로 빠지게 만든다. 상대방이 잘못했다는 생각에 집중하다 보면 상황을 개선하기보다는 문제를 더욱 확실히 할 뿐이다. 네 번째, 정치적 견해를 들추지 마라. 사람의 의견은 일치하기가 어렵다. 그 중에서도 정치적인 견해에 완벽한 동의를 기대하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다. 같은 정당을 지지한다 해도 내부에서 생각의 차이는 발생할 수 있으며 이는 정치적 견해의 다양성을 반영한다. 그렇기에 우리는 상대방의 정치적 신념을 들추는 것이 결코 좋은 결과를 낳지 않으며 오히려 분쟁의 소지만을 증가시킨다는 점을 인지해야 한다. 복잡하고 민감한 정치적 신념이나 상대방의 의견을 경솔하게 파헤치려 들지 않는 것이 바람직하다. 인간관계에 있어서 서로의 의견 차이를 인정하고 이해하며 맞춰나가는 것은 중요하다. 정치적 견해가 다르다는 이유로 관계가 틀어지는 일은 없어야 한다. 인간관계에서 다툼이 없으려면 감정을 자극하는 주제를 피해 대화를 나누고 서로의 차이를 존중하는 태도를 가져야 한다. 사람들은 다양한 배경과 경험을 가지며 삶을 살아간다. 이러한 다양성은 서로를 더 잘 이해하고 더 넓은 시야를 가지게 해주는 기회가 될 수 있다. 대화를 통해서만이 서로의 견해와 생각을 넓히고 서로의 차이를 넘어설 수 있는 다리를 놓을 수 있다. 하지만 정치 얘기는 서로 존중하는 것이 매우 어렵고 불가능에 가깝기에 차라리 하지 않는 것이 옳다. 다섯 번째, 과거의 실수를 들추지 마라. 사람이라면 누구나 실수를 하기 마련이다. 실수 없이 살아가는 사람은 이 세상 어디에도 존재하지 않는다. 실수를 하지 않는다는 것은 아무것도 시도하지 않는다는 뜻과 같다. 우리가 사람의 가치를 평가할 때는 과거가 아닌 현재의 모습을 보아야 한다는 점은 누구나 공감할 것이다. 그렇기에 과거의 실수를 다시 꺼내 비난하고 이를 근거로 그 사람의 현재를 폄하하는 것은 올바른 태도가 아니다. 이는 누구에게도 도움이 되지 않으며 상대방에게 상처를 줄 뿐이다. 뒤돌아본다면 모든 사람이 과거에 실수를 저질렀더라도 그 이후로 그 실수를 뉘우치고 다시 배워 나갈 기회를 가질 권리가 있다. 한 사람의 과거 행동을 들추어 현재의 가치를 평가하는 것은 결코 옳지 않고 해서는 안 되는 일이다. 오히려 그 사람이 실수를 통해 어떻게 성장했는지, 지금은 어떤 사람이 되었는지에 초점을 맞춰야 한다. 과거의 실수에 대한 비난 대신 어떻게 그 경험을 통해 배울 수 있었는지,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을지에 대해 집중하는 것이 더욱 필요하다. 말은 최소한으로 해야 한다.
Them rickety vans, them buses, them charter buses.
인민에, 인민에 의한, 인민을 위한 정부는 이 땅에서 사라지지 않을 것이다.
When
미국의 16대 대통령인 에이브러햄 링컨의 게티즈버그 연설은 불과 272단어, 3분가량의 짧은 연설이었지만 미국 역사상 가장 위대한 연설로 평가받는다. 그가 분열된 국민들을 하나로 묶기 위해 한 이 짧은 연설은 오히려 짧고 간결하기에 지금도 가장 강력하고 기억에 남는 연설로 평가받게 됐다. 이 사례는 말을 최소한으로 해야 하는 이유를 가장 잘 보여주는 사례이다. 말을 많이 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첫 번째, 말의 가치가 희석된다. 말이라는 것은 많이 하면 할수록 평범해지고 가치가 사라진다. 특히 말로 사람들에게 인상을 주려고 할 때 더욱 그렇다. 진부한 이야기를 할 때조차도 여지를 남긴다면 더욱 매력적으로 보인다. 현명한 사람들은 말을 아끼며 좋은 인상과 명성을 남긴다. 말을 많이 하면 후회할 말을 할 가능성도 커지기에 말은 적은 것이 좋다. 게다가 말을 적게 하면 더 똑똑하고 지혜로운 사람으로 보이는 장점도 있다. 사람은 말에 담긴 의도를 해석하는 것을 좋아한다. 그렇기에 침묵하면 사람들은 궁금해하게 된다. 무엇을 말하고 무엇을 말하지 않을지 적절하게 이용한다면 상대는 당신의 의도를 알기 위해 당신에게 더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다. 침묵을 깨기 위해 더 많은 말을 먼저 꺼내게 되며 결국 약점을 드러낸다. 상대는 당신과 헤어진 뒤 뭔가 빼앗긴 기분이 들고 집에 돌아가서 당신의 말을 곱씹어보다가 결국 당신을 매력적인 사람으로 느끼게 될 것이다. 이처럼 말을 적게 하는 것은 쉽지만 매우 효과적인 인간관계의 기술임을 명심하라. 두 번째, 말이 많으면 부정적인 말이 튀어나오게 된다. 말은 사람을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한다. 창이나 칼로 사람을 다치게 할 수 있지만 말의 상처는 더 깊다. 칼에 베인 상처는 시간이 지나면 낫지만 말로 입은 상처는 평생 남는다. 그래서 말을 할 때는 매우 신중해야 한다. 말은 우리의 인격을 드러내는 중요한 요소다. 말과 삶의 품격은 함께 간다. 좋은 말은 우리의 인격을 높이고 나쁜 말은 우리의 품격을 떨어뜨린다. 사람들은 말솜씨 좋은 사람을 부러워하지만 결국 마음이 따뜻한 사람을 가까이 두고 싶어 한다. 따뜻한 미소와 함께 부드러운 말을 사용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두가 알지만 실천하기는 어렵다. 내가 의도하지 않았어도 부정적인 말이 갑작스레 튀어나오기도 하고 그로 인해 인간관계에서 곤란해질 때가 수도 없이 많다. 평소에 이 말, 저 말, 아무 말이나 뱉기보다는 중요한 말 위주로 말을 너무 많이 하지 않는다면 이렇게 부정적인 말이 튀어나오는 실수를 줄일 수 있다. 세 번째, 말 때문에 후회할 일이 생기게 된다.
말을 최소한으로 하면 후회할 일이 생기지 않는다. 누군가와 대화하면서 말을 할지 말지 고민이 될 때가 있다. 이럴 때는 보통 말을 하지 않는 것이 좋다는 것은 경험적으로 모두가 공감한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대화하는 그 순간에는 습관적으로 말을 많이 하다가 말하면 안 되는 말까지 뱉고 나중에 후회한다. 대부분 이런 상황에서 말을 해서 후회한 적은 많아도 잘 된 경우는 드물다. 그래서 말할지 말지 고민된다면 침묵하는 것이 좋다. 만일 지금 말을 할지 말지 고민이 되고 올바른 판단이 서지 않는다면 반드시 조심해야 한다. 지금 당장 나오는 말을 삼키고 우선 침묵부터 하라. 그리고 침묵을 지키며 잠시 생각할 시간을 갖는다면 더 나은 방식으로 말할 수 있다. 말을 적게 하는 것은 후회할 일을 줄이는 효과적인 방법이다. 잘 들으셨나요? 말을 아낀다는 건 단순히 침묵하는 게 아닙니다. 진짜 중요한 순간에 더 무게감 있는 말을 하기 위해 준비하는 거죠. 사람은 자신이 쉽게 얻은 정보를 가볍게 여깁니다. 나를 쉽게 드러내면 상대도 나를 쉽게 판단하고 쉽게 소비하려 합니다. 하지만 말을 아낄 줄 아는 사람은 신뢰를 얻고 존중받으며 더 깊은 관계를 만들어갑니다. 말을 아낀다는 건 내 가치를 지키는 일이다. 이 말이 오늘 여러분에게 작은 울림이 되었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반복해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경험한 말을 아껴서 더 좋았던 순간이 있다면 댓글로 함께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참고하며 여러분의 한마디가 또 다른 누군가에게 큰 울림이 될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의 하루가 더욱 깊이 있고 지혜로워지길 바랍니다. 시나브로 명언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Educadores e pais de alunos.